네, 수요전도대 시작하겠습니다. 우와, 오늘 더 많이 모이신 것 같습니다. 너무 힘이 나는 오늘 수요전도대입니다. 찬송가 302장 함께 부르면서 시작하겠습니다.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저 큰 바다보다 깊다. 너 곧 닷줄을 글러 깊은 데로 저 한가운데 가보라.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껏 저어가라. 왜 너 인생은 언제나 거기서 저 큰 바다 물결 보고 그 밑 모르는 깊은 바닷속을 한번 헤아려 안 보나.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껏 저어가라. 많은 사람이 얕은 물가에서 저 큰 바다 가려다가 찰싹거리는 작은 파도 보고 마음 약하여 못 가네. 언덕을 떠나서 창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껏 저가라. 자 곧 가거라 이제 곧 가거라 저 큰 은혜 바다 향해. 자 곧 내 노를 저 깊은 데로 가라 망망한 바다로. 언덕을 떠나서 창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껏 저가라. 아멘. 우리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하시겠습니다.
곁에 계신 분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 이제 새생명 축제가 며칠 앞으로 다가왔는데 여러분들 써내신 분들 또 전도하려고 시도하는 분들 나름대로 전화도 하고 만나기도 하고 또 선물도 드리고 또 음식도 나누고 여러 가지 애를 많이 쓰고 계시죠? <laughs> 그래야 됩니다. 우리가 실패하는 것 같더라도 실패한 것이 아니라 이번 16일을 계기로 해서 16일이 아니더라도 그 다음 주나 하나님 언제 인도하실지 모르기 때문에 분명히 이번 16일 날 초청을 하시고 그동안 이렇게 기도해 왔는데 보니까 3일, 4일 전인데 낌새가 별로 안 좋아서 그날 못 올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분도 계시죠. 예, 계실 수 있어요. 저도 그런 것 같은데, 그런데 누가복음 14장 말씀이 생각이 났어요. 어떤 사람이 큰 잔치에 초대했는데 다 이유를 대고 거절하거든요. 그때 아, 그럼 주인이 알았다, 됐다 이렇게 하시나요? 뭐라 그래요? 김인장 권사님 잘 아시잖아요. 예, 그렇지. 여기저기 가서 누구든 누구든 데려와라. 여러분, 누구든 데려와라. 여러분 옆 사람한테 누구든 데려옵시다. 그냥 보쌈해서 오세요. 업어도 오고. <laughs> 그러면 걸리겠죠? <laughs> 경찰한테. 우리 주님의 마음은 그런 거예요. 모든 영혼이 다 귀하다라는 거예요. 모든 영혼이 누구든. 우리가 생각한 영혼들이 만약 거절하면, 우리가 애를 쓰고 기도하고 초청했는데도 거절하면 그거 뭐 할 수 없는 거 아니겠어요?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러나 포기하지 말고 누구든 길이든 어디에서든 오늘이라도 여러분들 오늘 이번 주일에 여러분들 초청하기 어렵다라고 판단한 분들은 오늘 하시기 바랍니다. 이건 좀 아멘이 적어요. 성경 말씀대로면 오늘 산울가가 아니라 가서 팔달시장에서, 팔달산에서, 행궁 앞에서, 수원천변에서 오늘 데려와라. 이건 오늘 약속. 믿음 가집시다. 오늘 붙여주실 수 있어요. 우리 옆 사람입니다. 오늘 붙여주실 수 있습니다. 딱 가락역같이 딱 붙을 줄로 믿습니다. 믿음 가지고 나가자고요. 믿음 가지고. 내일 시험 보는 학생들도 선물하잖아요. 딱 붙으라 해서요. 근데 우리도 마찬가지. 우리도 시험이에요. 지금 중요한 시험이니까 이 시험에 딱 우리가 합격해야 되는데 우리가 전도한 영혼이 딱 우리에게 달라붙고 우리가 기대하지 않았던 영혼이 주님께로 이번에 오는 역사가 있어서 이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이 하신 것이다라고 고백하는 그런 오늘 전도의 시간들, 남은 며칠의 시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나가서 전도할 때 하나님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누군가를 전도하려고 할 때 혹 우리 마음속에 아직도 누군가와 갈등이 있고 어려움이 있다면 이것부터 해결하게 하여 주옵소서. 전도하려고 할 때 하나님이 그 길을 막으실 때 우리 자신을 다시 살펴보게 하시고 기도가 부족했는지 사랑이 부족했는지 또 우리의 하나님 정성이 부족했는지 돌아보게 하시되, 그러나 하나님 우리가 다 갖추고 준비되었다 하더라도 때로는 하나님 우리에게 소망의 인내를 갖게 하셔서 끝까지 하나님 이 과정을 통해 훈련시키시고 우리 자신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 것인지를 깨닫게 하시는데 이런 깨달음 가운데도 은혜를 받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나가 전도할 때 어느 때보다도 강력하신 성령의 역사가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도 귀한 전도의 현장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구호와 주제가 외치고 전도 출발하겠습니다. 12시까지 본당 1층 로비에 오실 수 있는 오셔서 마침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네, 구호 준비. 할렐루야. 복음 씨앗 기쁨으로 거둡시다, 거둡시다, 거둡시다. 주제가 하겠습니다.
수원종로교회 성도 함께 모여 복음의 씨앗을 뿌려봅시다. 새 생명 축제에 한마음이 되어 새 생명을 모두 품어봅시다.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새 생명 열매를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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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우리 화이팅하고 출발하겠습니다. 화이팅!